와, 살짝이 비는 와도 시작이 좋습니다.
네. 향을 좀 보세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예쁘다.
아,
어.
진짜 프레시하고 비가 와서 향은 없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주말을 맞이해서 산을 왔습니다.
네.
예.
어, 오늘 비가 오르는 산을 오르는 기분이 어떠십니까?
응.
어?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근데 스타트가 좋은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산에.
예, 예.
맞아요.
어,
약간의 비는 오지만, 예, 어.
땅도.
어, 노래 한 소절이 지금 그 생각이 난 모양인데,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산행이 좋아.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저기를 봐야 돼. 이렇게 실물로.
진짜 예쁘다, 이거 봐.
피어가는 이 모습.
오, 진짜.
요거 이제 이렇게 피잖아요. 그래서 좀
이거 꼭 쑥갓꽃 같아.
음.
싱싱해 보이네.
십 대.
십 대.
어, 십 대, 여기는 이십 대.
이거 꼭 쑥갓꽃 비슷해.
십 대?
어, 그쵸.
응.
어.
이거 들국화도 있고.
들국화야, 이게.
오늘 일기예보를 접으니 구십 퍼센트 비가 올 확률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천둥 번개도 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저는 무리하지 않고, 어, 처음에 계획은 좀 높은 데를 가려고 했으나, 어, 비교적 타운에서 가까운, 어, 등산로를 찾아가지고 무리하지 않고 또 우리 회원님들 젖지 않게, 어, 건강에 유념하면서 나름대로 알찬 하루를 즐겨볼까 합니다. 공기는 좀 상쾌하니 좋죠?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운동 코스야, 여기.
이걸 어떻게 자전거 타고 올라가고 내려오지?
하더라고. 어.
근데 등산로가 젖었으니까 미끄러질 위험이 있어요.
예.
조심하십시오.
내릴 때.
완전 이지 코스는 아니지. 완전 식물원은 예. 이게 날씨만 좋으면 저쪽 산야도 보이고 괜찮은 코스일 것 같아요.
어. 예, 예. 예.
예, 저 나무 사이로 어, 안개가 낀 그 산야가 보입니다.
네. 예, 예.
어.
아, 가을에 오면 이 단풍이 얼마나 예쁠까.
이쁠 것 같은데.
얘네 어쩌면 노랑 단풍 같기도 하죠.
예, 이건 저 단풍나무.
노란색, 황금. 예, 예.
어, 너무 이쁠 것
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미국 사람들 이거 메이플 트리라고 그래. 단풍나무. 그러고 보면은 나라가 부강하고 봐야 돼요. 우리 이거 단풍나무 꼭 일본만 있는 게 한국도 있거든. 근데 왜 Korean maple tree라고 하는 거 Japanese maple tree라고 하자고.
Japanese는 좀 더 앉은뱅이 아닌가? 빨간 거.
아무튼 이름은 그렇게 되어 있어.
그런 거. 그 나무는 세계적으로 산야에는 다 있으니까.
어.
음.
아,
또 mountain view가 보이잖아요. 산 너머.
예, 이거 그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지금의 이 짙푸른 녹음 좀 봐.
어, 이거 salmonberry도 있다, 여기. 오.
어, 저거 나무에
이거 salmonberry. Huckleberry인지 salmonberry인지.
아, 베리도 있고.
자, 또 올라가 봅시다.
예, 예.
이게 땀 빼는 코스예요, 회, 회장님 이거.
원래를 뺐어.
그, 근데 아, 좋긴 좋으네요.
어.
아, 땀이 좀 났습니까?
어. 아유, 예,
예.
어,
예.
일이 참머리 잘 돌리셨어요.
어.
네.
진짜 탁월하셨어요.
계속 올라가, 계속. 잘하셨어요, 진짜.
응, 그지? 자,
어, 너무 잘했어요.
제 생각에 이 정도 비면은 큰 bothering을 안 해.
응.
우리 산행하는데.
아, 좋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예.
예.
어, 땀도 적게 나게 만들고 또 공기도 더 moisture하고 상쾌하고 좋습니다.
어. 나무 좀 보세요. 쫙 뻗는 게.
이게 너무 싱그러움이, 응.
어. 이뻐, 이뻐.
어,
칼라가 맨날 보던 거 자주 보는 건데도 비가 오니까.
그런데도
어,
예, 예, 예.
깨끗하게.
키 큰 나무 밑에 어, 나 있는 그린 칼라 풀들이 더 한층 한층 더 초록색으로 보입니다.
네.
파릇파릇 싱싱하게 보입니다.
네.
그것도 우리 맞춤형이야.
예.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예약해 놓으셨어, 이거 어떻게?
어.
예, 예, 내가 예의하겠습니다. <laughs>
예약했어요, 예약.
이거 완전 맞춤이야, 우리끼리야.
어머, 앞에서 환하네.
아, 와.
요새 어, 한국에서는 염려를 좀 많이 해요.
예, 맞아. 어, 여기도 있다.
우리들이. 우리 저 가족도 전화해 가지고 괜찮냐고 거기.
어, 맞아. 폭포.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에다가 또 이제 또 이렇게 폭동이랄지 이렇게 약탈까지 이렇게 일어났잖아요.
어, 맞아.
그래서 아유 이제 동생이 걱정된 모양이야. 이제 우리 누나가 전화해 가지고 이제 물어보고.
우리 신우이,
맞아요.
예.
신우이 전화 오셨더라고. 아, 카톡 오셨더라고.
또
괜찮은가, 동생네는. <laughs>
어저께 비디오 올렸는데 어떤 독자분이, 어, 이제 구독자분이, 구독자분. 그분이, 어, 염려를 했고, 건행하시라고 하셨더라고.
음, 감사합니다.
예, 건행하시라고.
예.
참, 아, 염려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한번 답장 좀 써드려야 되는데.
음, 맞아.
한다 한다 하면서도 어떻게 하다 보면 타이밍이 잘못 놓으면 거기 가는 시간이야.
음, 맞아요. 음, 음.
예. 아,
어. <laughs>
와, 이것도
트였어요? 어, 확 트였다.
해가지고 와, 걱정했었는데
어,
예.
저 밝은 게 보이니까 와,
맞아, 맞아.
저 앞에는 벌목했지 않나 이런 생각 듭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새로 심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심은 거죠. 저도 난 게 아니죠.
심어, 심어 같은 거. 심은다니까.
머리 던져버리네.
아, 이거 백합과 꽃이 피어 있네요.
아우, 시원해.
여기 고개 숙인 고사리가 피어 있습니다.
모자 벗어줘야 돼, 한 번씩.
아, 바람이요. 너무 시원한 바람이야, 그지?
어,
땀 식혀주는 시원한 바람.
어.
젖은 걸 말려준다.
여기 가서 저 아래 view 좀 볼까?
가끔 이렇게, 예, 가끔 이렇게 확 트여야 좋아.
어, 그러니까.
예.
예. 여기, 여기 가면 아래 view 볼 것 같아요.
예, 조금만, 조금만 내려가 봅시다.
어머, 저기는 무슨 뭐가 저거 봐, 이렇게 딱딱 올라오는 것 같아.
어.
저기 봐봐요, 정답 저기 저 위에 그 나무가 사이가 벌어진 게
오, 오, 맞아. 저 위에 뭐야, 저거 뭐야?
그 연기 안개가 올라오는 것 같지? 근데 나무가 이렇게 갭이 생긴 게 떨어져 있어요.
나무 거기가 저 잘라져 있구만.
근데 얼른 볼 때는 그지?
그쵸. 어머, 어머, 어머.
신기하네.
혹시 고압선이 지나가는 길이지 않나 그 생각이 드네.
안 보이는데요? 뭐, 뭐.
고압선 지나가면 그 주변 나무들을 다 잘라야 돼. 밑에 하고.
대머리.
어.
근데 고압선은 안 보여요.
안 보여. 오,
저기 정상 우위라서 아마 저기 나무가 좀, 네.
어. 음.
위에는 그 대신에 아니지. 아이고, 양꽃이 꽃이 많아요.
예, 이쁘게 피어있네, 노란 꽃이.
어, 여기는 좀 노란 꽃 예쁘다.
아, 노란
싱싱하다.
음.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예, 예.
Hello. 어, 여기 노란 거 많다.
음. 어, 저기 많다.
여기, 여기로 들어가 보자, 우리.
어. 음.
어이, 정상 아니야.
음.
아이고, 예뻐라.
병아리 칼라네. 언니 옷하고, 뭐, 백팩 커버하고,
그래요? 내가 여기 있을게. 정남씨 여기 있어요. 거리 두고.
비스무리한. 예.
예. 꽃을 피해서 들어가 보자. 아, 싱싱해.
노랑 내추럴 컬러가 참 예뻐.
예뻐요. 진짜 병아리야. 와. 음. 에휴, 물방울이 무겁지? 살살 좀 털어주자. 음.
아니야, 나 물 먹을 낀데 왜 트노? 그럴 것 같은데요?
몸이 무거워.
몸 무거울까봐.
응.
<laughs>
음. 아, 햇볕에 이거 봐. 여기 내리는 이 느낌. 아, 구슬이 싹싹싹 떨어지는 것 같아.
예.
이거야말로 옥구슬이네. 어머, 어쩜 베이지 않고 이렇게 모여있죠? 동그랗게?
음.
아이고, 좋다. 또 올라오니까
야, 잎새 머문 이슬이랄까? 빗방울이지, 이것은. <laughs> 어.
빗방울인데도 이슬을 머금은 것 같아. 그죠? 이렇게 딱 동그랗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모여 있어요.
어. 이런 거 먹으면은 좀, 아, 뭐냐, 건강에 좋지 않을까?
이런 거?
<laughs>
드세요.
안
괜찮아.
저,
말려요.
아우, 드세요. 누가 말려.
예, 송알송알 이렇게, 어.
완전히 옥구슬이야 이거. 그지? 크리스탈 얹어 있는 것 같아.
요거보다 머무, 머무른 꽃이다 할까, 뭐 이럴까?
피려고 이제.
어. 피려고 준비하고 있는 꽃.
조금 있으면 내가 나갈 거야.
음.
나를 반겨주세요.
음, 비빌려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 먼저 오는 힘들어서 온 사람 반겨주려고 핀 것도 있고.
이것은 활짝 핀 릴리, 릴리.
예. 난이에요, 이거 난. 예, 난 종류.
그 다음에 요것은, 음, 곧 피고 싶은 <laughs> 어, 머금고 있고.
요거는 다음 사람을 위해서 머금고 있고. 아, 몽오리를, 꽃봉오리를 감싸고 있네, 그는요. 아, 진짜 여기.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말로는
파운드 이 불이면 이해가 가는데
우리 남편은 뭐라 했는지 알아?
한 마리 말 아닐 거예요.
이렇게 큰 게 이불이래. 그래. 그래서 셀몬이 그렇게 큰 거? 그랬더니 아니 뭐 이만 했겠지 또 이러고.
내가 볼 때는 이 파운드 이 불일 거예요.
아휴.
한 마리 이 불일 수가 없어요.
근데 맛나게 먹어봅시다.
네.
점심시간이
예, 예.
예, 예.
돌아왔습니다. 아, 좋다. 좋기는.
자, 가기 쉽게.
손 닦는 거 있어?
예, 예, 있어요. 잠깐만요. 여기 있어, 여기. 하나 꺼내서. 잠깐만요, 꺼내드릴게요.
나 그거 다 닦고 준 거야.
아이고, 예.
어, 아이, 그럼요.
어,
아, 또,
이, 이 코비 때문에
음.
우리가
갖고 다니는 것도 엑스트라도 많고, 물론 이게 좋은 건데, 나쁜 건 아닌데.
늘 가지고 다녔었으면서도 지금은 빨리빨리 그걸 하게 되니까.
음, 음, 음.
또 비를 맞고 산행하다 보니까 또 점심때가 돼가지고 또 밥을 먹게 되네요.
어,
<laughs> 또, 어,
먹는 게 즐거운 거야.
맞아, 맞아.
그 또 추운데 밥을 먹었다고 또 앉아가지고 쪼그려서.
안 추운데?
안, 안 추워.
<laughs> 안 추워? 아무튼 천천히 드십시다. 너, 저,
네.
네.
어, 소화 잘 되게 천천히 드세요.
하나도 안 추운데?
음, 음, 맞아.
추울수록 천천히 드셔야 돼. 자,
무슨 짐이 이렇게 많대.
네, 아빠, 이거, 이거 저기, 아이. 동치미, 동치미. 원샷.
완샷이야?
동치미?
예, 기- 조심하세요.
그 병이 예쁘게 생겼다. 근데 국물이 세 개 생겼다.
오. 아니, 근데 아- 내가 시범했는데 안 샜는데, 이렇게 하니까 안 새더라고. 그래서 가져왔는데.
플라스틱이라 세 개 돼 있어.
근데 괜찮고, 뭐, 아니, 그렇게 막 많이 뭐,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근데 병이 너무 예쁘네.
귀엽죠? 이.
응.
하고, 야, 너 등산할 때 뭐 간단하게 싸갈 때.
그게 유리예요?
예. 아니, 아니, 플라스틱.
아.
이유식, 이유식, 뭐, 그 병이래.
요즘에는 이유식 플라스틱으로 나오는구나.
응.
우리 애들 키울 때 거버 유리병이었어.
그래, 맞아, 맞아.
어, 응, 어, 어.
유리였잖아. <laughs> 나는 이유식을 다 해먹였어요. 아, 그, 아, 엄마, 우리 때는 그랬잖아요. 이유식.
이유식 해먹이면서 또 우리 때는 그 거버 이유식이 미제니까
음,
그거 또 기를 쓰고 사가지고 애플소스 뭐
좀 짜죠?
괜찮아.
이런 거 사서 먹이는 거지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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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그때는 그게 좋은 줄 알고.
음.
이걸 언니, 쪽, 그, 그 내가 말, 그, 그 쑥떡에 넣었던 콩으로 같이 했어.
음, 음, 음.
끓였어. 찹쌀, 예, 홍합 넣고, 뭐, 송이버섯 넣고, 예, 맛있, <laughs> 한번 해봤어.
영양죽이야. 맛있어.
거기는 한 살림이 있네요. <laughs>
내 말.
옷 garage sale도 되겠네. Garage sale이 아니라 뭐랄까.
<laughs> 웬 게 이렇게 한 집이래, 여기는.
<laughs>
맞아.
음.
음.
이게 다 어디 들어갔다.
음, 좋다.
<laughs> 아, 좋다.
한가롭고.
음.
음, 너무 좋다. 우리 이거 그래도 꽤 높이 올라온 거예요.
음, 그렇지.
예.
걔네 이거 보이는 거 보면은.
예. 이게 말고 그 뒤에 또 구름에 덮여 있는 산 있잖아요.
네.
음.
그 뒤에 거.
음, 거기에 실버스타야.
아, 음,
음. 걔가 좀 더 높네.
음, 높지.
예, 그러니까 천사백, 천오백 좀 못 돼. 천오백 미터.
높죠, 저기.
음.
그렇구나. 맞아. 그래, 그쪽 좀 되겠다.
음. 기다려. 다음 주나 다음 다음 주 가야지.
음.
응.
기다려.
맥닐 포인트 가야 되지 않나?
응? 응.
오픈 돼 있나, 맥닐 포인트? 아직 안 됐죠.
아직 안 된 것 같아.
어, 거긴 안 됐어요?
음.
음.
음, 안 된 데는 가지 말아야지.
다행히 워싱턴이 한두 군데 더 오픈됐어.
음.
네.
음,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도 워- 워싱턴이잖아요. 음, 음,
그나마 그래도 다행인 거야. 그지, 우리는.
음,
우리는이 아니라 사실 우리 회장님이 그런 걸 자꾸 리서치해서 찾으니까 올 수 있는 lucky를 가- 하는
음.
음,
거지. 지금 lucky지, 우리는.
음, 두부전이 언니? 어, 어, 이거 두부?
두부하고 조금 남의 살, 소고기.
음, 맛있다. 응.
소고기 조금.
부드럽네.
음.
꼭 짜가지고.
지난번에 수제 햄버거 만들고
음. 어, 맞아. 맛있어.
그 고기가 조금 이제 양념 해놓은 게 남았었어.
음. 음. 음.
그래서 두부를 한 모를 으깨가지고 섞었어요.
짜가지고.
두부 안 짜, 안 짰어.
안 짰어?
응.
어, 맛있어.
그 카스코에서 사는 organic 두부.
삼삼한. 예, 예.
그래가지고 조금 더 양념해가지고
음.
스푼으로 떠가지고 이제 부쳤어.
음. 음.
그런 다음에 소스 만들어서 한번 굴렸어.
어, 그런 거예요? 소스 만드신 거구나.
예.
음, 맛있어.
겉에 소스 만들어서 굴렸어.
맛있어, 맛있어.
옛날에 애들 간식해줬던 생각을 다시
음,
음.
하면서,
음, 음.
이건 북어고.
음, 좀 먹어.
음.
그래도 오늘 구십 퍼센트 비 온다는 데 대해서 밥을 비를 안 맞고 밥 먹는다는 데 대해서도 행복하네.
맞아. 음.
<laughs> 그것만 생각해도 행복해.
저 어저께는 맞아, 맞아.
행운이야. <laughs>
그저께는 구십사 퍼센트였어. 근데 좀 내려놨네. 좀 내리더라고.
이거 얼마나 행운이야 지금.
맞아.
아침에 어제도 봤지만 오늘 아침에 다시 봤거든.
음.
천둥번개 친대 오늘. <laughs>
음,
맞아요.
지금 안 쳤잖아.
참 감사한 일이지.
맞아.
다치니까 돈도 많이 들고 치료하고 고치려고.
아유, 아유, 아이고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위험하더라고요.
그거는 굉장히 큰 사고일 거야.
시내에서 이 자전거 도로 달리는 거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코로나가 안 오니까 자기가 넘어지니까 누가 이제 도와줄 사람도 없었고 그 자전거 탄 사람은 그대로 그냥 가버린 거야. 아우, 그래서 그래서 진짜 그게 수술을 몇 번 했는지 몰라요.
나
근데 너무 아파가지고.